오, 많아. 전부 수령. 오케이, 오. 오마나, 오마나, 돈 많아, 돈 많아. 나 이제 부자다. 나 이제 부자야. 나 얼마 있지? 내 지갑을 어디다 볼 수 있지? 나만 못 봤어? <laughs> 나, 나만 못 봤어? 아니, 어디서 보는 거야? 나도 가르쳐줘.
시원한 곳으로 가고 싶어.
<laughs> 나도 알려줘. 아, 밑에 있네. 야, 부자다. 근데 여기 숫자 단위에 콤마 좀 해줬으면 좋겠어. 이거 알아보기 너무 힘들잖아. 어, 원석도 많이 생겼어. 창세의 결정이 뭐지? 모르겠고 뽑기 하자, 뽑기. 오늘은 뭐가 나올까? 이거 한번 해볼까요? 백육십 원석을 소모해서 오늘의 운빨을 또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운빨 만겜! 하하. <laughs> 뚱뚱뚱이야. 어허이, 망했구만. 그래, 뭐 많으면 좋지. 어차피 그 거기 많이 들어가더라고. 같은 아이템 또 나와야 또 재련할 수 있잖아요. 보니까 그렇더라고. 시스템이. 무기 강화를 할 수 있고 무기 재련을 할 수 있는데, 아, 이거 어제 뽑은 캐릭터예요. 이거 귀엽더라고. <laughs> 이거 어제 뽑은 캐릭터 이거. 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캐릭터 한번 볼까요? 캐릭터 이제 많아. 이제 많아졌어. 이제 이 캐릭터가 만렙이 됐어. 이십 레벨인데 근데 아직 잘 모르겠는 게 이거를 어떻게 깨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잠금이, 아, 아이템 필요하구나. <laughs> 그래, 이거 여기 보면은 레벨이 있더라고. 이거 레벨을 어떻게 하-, 올리는지 모르겠어. 캐릭터 레벨 이를 돌파하라는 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이게 캐릭터 레벨 이? 나 캐릭터 레벨 지금 이 캐릭터 이십인데 속성에 보면 돌파라고 있다고? 아, 레벨 이십을 돌파. 아, 필요한 재료가 필요하네. 그래서 여-, 막 여러 가지 주워 다니고 해야 되는구나. 아, 이거 몬스터 죽이면 나오는 거였는데 추추족이 써오더 마스크, 이게 여기 쓰이는 거구나. 이제 알았다. 속성이 하나씩 가지고 있으면 좋을 거 아니에요. 이게 사 인 파티로 해서 캐릭터를 바꿔가면서 할 수 있는 모양이더라고. 운명의 자리가 동일 캐릭터가 나올 때마다 위에서 한 칸씩 열리는 거라고요? 아, 캐릭터가 중복으로 나오면은 한 칸씩 깨지는 거다? 그렇구나. 그런 구조구나. 캐릭터 일곱 번 뽑았는데. <laughs> 그런 거였구만은. 됐다. 이제 오늘은 퀘스트 좀 깨면서 모험 레벨 올려야지. 도서관에 가서 리사 찾기. 어, 이거 아니야. 어, 여기, 어, 뭐 있다. 이거 책이 무기인 것 같던데? 어, 잠깐만, 뭐야. 전망 포인트. 책 서리한다. 책은 책인데요. 아, 그래요? <laughs> 책은 책이야? 자기 전에 하는, 아, 그래? 아, 뭐야. 나 이거 무기인 줄 알고 신나가지고, <laughs> 신나가지고 그냥 모으고 있었는데.
그래서 무슨 일로 날 찾아온 거야? 설마 그냥 내가 보고 싶어서 온 거야?
아니요? <laughs> 아니, 난 가라고 해서 온 건데?
사사 언니, 추천할 만한 책 있어?
티바트 유람 가이드는 어때? 이런, 지금은 대여 중이네. 반납 기한이 지난 책들을 회수하러 가야겠어.
설마 나한테 또 책 회수해오라는 거 아니야?
그럼 시작하자고. 마조리 씨, 요즘 뭐 재밌는 물건 있나요? 응? 왜 날 그런 눈빛으로 보는 거야? 이런 기념할 만한 날엔 기념품을 고르는 게 당연하잖아.
어? 책 회수하러 온 거 아니야?
모처럼 이렇게 나왔는데 잠깐 내버려둬도 괜찮겠지 뭐.
갑자기 직무유기를 하시는데?
삶은 이미 너무 버겁잖아.
분명 리사 아가씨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을 거예요. 차라리 이분이 골라보게 하는 게 어때요? 골라보세요. 분명 리사 씨가 좋아할 만한 게 있을 거예요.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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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리사가 좋아할 만한 기념품 선택하세요. 뭘 좋아할까? 어, 뭐야, 물음표 뭐야? 어허, 어허, 호박바지, 파손된 그림. 아, 호기심이 많을 것 같으니까.
이것은 모험가 길드의 친구들이 유적에서 찾아낸 보물이에요. 조금 낡긴 했어도 위에 그려져 있는 건 적어도 천 년은 되지 않았겠어요?
야, 천년 역사.
정말 이걸 선택할 거야? 선택하고 나면 다신 바꿀 수 없어.
다신 바꿀 수 없다고? 왜 갑자기 겁주는 거야? 그냥 걔 인생 고다고.
보는 눈이 있구나, 귀염둥이.
좋은 반응인가요? 누나의 마음 모른다고?
이건 고대 사람들의 원소에 대한 이해를 연구할 수 있는 중요한 자료야.
아, 반응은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럼 고맙게 받을게. 시간이 거의 다 됐어. 그럼 마조리 아가씨, 바네사 전기를...
리사 씨도 바네사님을 존경하는구나. 아, 진작 말하시지.
바네사 전기.
여기 추천해드릴 기념품이 많아요.
갑자기 영업당하고 있어.
바네사님의 이름이 새겨진 사자 이빨 펜던트, 바네사님이 주셨던 기사 훈장.
음, 그게 아니고 이제 책을 돌려받으러 왔는데요.
아, 아, 죄송해요. 바네사님에 대해 말하다 잠시 흥분했나 보네요. 그 책의 반납 기한이 지났었구나. 내가 계속 가지고 다녔는데. 아, 리사 아가씨를 보면 생각났어야 했는데.
모르세요 하시는데?
아, 아, 아.
<laughs> 어색한 웃음. 아, 아,
휴, 바네사님을 이렇게 존경하는 걸 봐서 넘어가 드릴게요. 다음에...
어, 네, 알겠어요, 리사 씨.
<laughs> 말 끊기.
그럼 우린 이제 다음 책을 찾으러 가야지.
오케이. 이번 여기야? 가까운 사람들이 범인이었구만.
디어헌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두 분이신가요?
세 명!
아, 세 명. 세 명이지.
<laughs> 죄송합니다. 편하게 앉으시고 주문이 필요하면 불러주세요.
역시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밥부터 먹고 책은 나중에 찾는 거야?
물론이지. 그 귀찮은 일을 먼저 했다간 맛있는 음식도 맛이 변해버릴 거야.
먹는 거랑 돈을 정말 좋아하네, 얘가.
그 정도야?
페이몬은 요정인가요? 요정이야?
어, 주문부터 해, 귀염둥이.
타타타.
너의 센스가 매우 기대되는걸?
리사의 입맛에 맞는 음식을 선택하세요. 아, 뭐야. <laughs> 이렇게 정보 없이 하는 거야? 스테이크 좋아하지 않을까요?
디어 헌터의 간판 요리네.
스테이크.
원한다면 주문해도 좋아.
정말 이걸 선택할 거야? 선택하고 나면 다신 바꿀 수 없어.
다신 바꿀 수, 다신 바꿀 수 없대. <laughs> 겁나 겁죠. 네, 일단 고. 네.
주문했어? 앉아서 같이 먹자.
앉기.
오늘의 추천 요리는 스테이크입니다.
모험가 길드원 육질이 부드럽고 식감도 좋아. 역시 간판 메뉴야. 아쉽게도 난 많이 먹을 수 없어. 몸매를 유지하는 것도 마녀의 필수 과목이니까.
마녀였구만.
후, 배불러.
후, 이제 슬슬 움직일까? 또 귀찮은 근무 시간이네. 사라 아가씨를 찾아가서 책을 반납하라고 해야겠어.
사라 아가씨를 찾아가야 돼.
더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아, 이 사람이었구나.
아니요, 잘 먹었습니다.
멧돼지 공주.
그럼 멧돼지 공주를...
멧돼지 공주? 우린 이런 요리가 없었던 것 같은데.
책 말이야. 사라 씨가 빌린 책.
책 이름 무엇?
아, 맞다. 빌린 후에 마침 가게가 바빠서. 정말 죄송해요, 리사 씨.
음, 그럼 또 잊으면 안 돼요. 귀염둥이, 다음 장소로 가자.
귀염둥이가 되어버렸다. 어디야, 나와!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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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야? 아, 여기구나. 도나 도나.
여기가 오늘의 마지막 장소야.
어? 두 분 마음에 드시는 꽃이 있나요?
음, 꽃향기 없는 데이트에 낭만은 없다라고 어느 책에서 그렇게 말했더라?
꽃을 사달라는 말인 것 같은데요? <laughs> 꽃을 사달라는 말이네.
오, 뭘 좀 아는구나? 그럼 부탁할게.
아, 근데 데이트하는 중인가 봐.
리사 아가씨에게 선물하는 건가요? 어떤 종류의 꽃을 원해요?
<laughs> 리사가 좋아할 꽃의 품종을 고르세요. 물음표 뭐지? 선택해볼까요?
리사 아가씨에게 선물하는 건가요? 어떤 종류의 꽃을 원해요?
아, 아니네. <laughs> 민들레 아닐 것 같고, 잠깐 민들레 물어볼까?
민들레는 점장 플로라 씨가 가장 좋아하는 꽃으로 저희 매장의 특색이라 할 수 있죠.
서리꽃일 것 같아. 저번에 서리꽃이라고 들은 것 같아요.
보통 꽃집에서는 민들레를 팔지 않죠? 손질하기도 어렵고.
<laughs> 물음표 수상한데.
서리꽃 말인가요? 저기 구석에 있어요. 동상을 입을 수도 있으니 이걸 드릴까요? 리사 씨는 번개 원소력을 많이 사용하지 않나요?
정말 이걸 선택할 거야?
선택해.
응? 얼음 원소가 가득한 꽃이네.
어, 아니야?
내가 갖고 있으면 아주 위험해.
틀렸어?
번개 원소와 얼음 원소가 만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아, 이거 완전 틀렸어. 어떡해.
음, 공부 일을 다 마치면 도서관으로 와. 내가 원소책의 특훈을 해줘야겠어.
하하이. 하하이, 갑자기 방과후 수업이 됐어.
그래도 기억하지 못한다면 초전도의 맛을 보게 될 거야. 좋아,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지. 도나 씨, 우리가 왜 왔는지 알겠어요?
네? 꽃을...
하, 하얀 공주와 여섯 난쟁이, 기억나세요?
아, 아, 그, 그게... 어떡하지? 책, 책을 잃어버렸어요.
<laughs> 하하이, 책 잃어버렸네.
어디에 뒀는지 찾을 수가 없었어요. 누군가가 가져갔나 봐요.
그, 큰일이야.
어, 잠깐만. 책 찾으러 가야 될 것 같은 퀘스트가 올 것 같은데?
리사가 무서운 짓을 하지 않을까?
응? 다 들리거든?
아!
정말 누군가가 가져간 거라면 그럼 책을 훔친 사람이 책 게다가 세 배, 아니 열 배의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역시 무서워.
걱정 마. 내가 도서관에 사서로 있는 한 그 어떤 책도 잃어버리지 않아. 내가 책마다 특정한 원소 표기를 남겨놨으니 반드시 단서가 있을 거야.
어, 위치 추적 표시를 해놨대요.
설마 평소에 그 나태한 모습은 다 연기였던 거야?
귀염둥이? 너도 강한 원소 감지력을 지니고 있다던데 네가 한번 해볼래?
원소 감지력? 아, 알겠다. 원소 시야로 단서를 찾아봐.
아, 오케이. 원소시야. 원소시야 어떻게 하더라? <laughs> 아니, 이게 원소시야 어떻게 하더라?
전부
잠깐만. 이거다, 이거다.
맹세컨대 이미 최저 가격이야.
범인이 어디 있을까? 여기다. 이거 뭐냐? 조사.
잘가.
흔적을 보니 확실히 도둑 맞았을 가능성이 높네.
도둑 맞았네. 도둑 맞았어.
역시 도나 아가씨의 잘못이 아니구나.
누구야? 누가 가져갔어?
금서구역의 책도 아닌데 정말 이상한 소유욕이야.
그럼 이제 뭐부터 해야 하지?
하얀 공주와 일곱 난장이?
아주 미약한 원소력 반응이긴 하지만 책을 훔친 사람은 이미 성 밖으로 책을 갖고 나간 것 같아. 귀염둥이도 보이지? 그럼 목적지가 어딘지 흔적을 따라가 볼까?
출발, 출발. 백 미터면 가깝네요.
에이, 핫,
고고고, 고고고. 처음에 하도 많이 걸어서 거리가 확실하네요. <laughs> 그러니까 백 미터면은 아주 가까워.
여기 원소 흔적이 아주 선명해. 책을 훔친 자가 여기에서 잠시 머물렀었던 것 같아. 종적이 이어지고 있어. 계속 찾아보자.
어디 있을까? 아, 저쪽으로 오래. 한 삼사백 미터면은 포탈 타야 되는데 이백 미터는 참 애매한 거리네요.
핫,
어? 이 캐릭터를 한번 싸워볼까? 야! 화염 슬라임이 많아. 위험해.
일어나.
오. 오오오. 잠깐 싸워보자.
더 빨리 가볼까?
키 큰 캐릭터랑, 아, 속도 차이가 나요?
더 빨리 가볼까?
아, 진짜로? 어머나! <laughs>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잠깐만. 어, 이거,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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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패드로 적응하기가 힘드네. 오케이. 됐고. 오오오, 오오오.
끝없는 환상.
호다다다, 호다다다다다다다다. 호다다다다.
오케이. 어머나, 어디야? 어디서 쏘는 거야? 뭐야, 뭐야. 아, 저기 있다. 아, 내가 안 죽였구나. 오케이, 됐다. 보물상자, 보물상자. 보물상자가 어딨냐? 보물상자 없나? 뭐야, 나 이게 처치했는데 보물상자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없어? 아, 서운하네. 좀 섭하네, 좀. 어, 항상 주던 것 같았는데 주다가 안 주니까는 섭섭하네요. <laughs> 저기 있다. 레이저로 가야지. 주사.
근처에 있는 것 같지 않아. 참 멀리도 달아났네.
비겁하게 도망친 건가?
싸우자. 싸우자, 이놈들. 오. 오. <laughs> 다 맞아. 허허, 다 맞네, 정말. 어, 나왔다. 헉, 나왔어. 그래, 뭐 나와줘야지. 어디 있지? 아까 보였다고요? 정말? 어, 여기 있다.
이 근처 어딘가에 있을 거야. 원소 시야로 심지어 마력의 흐름을 볼 수 있어. 마력이 흐르는 방향을 따라서 책을 찾아봐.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유적에서 사는 건가? 몬드 사람들도 가끔 이상한 취미가 있네.
몬드 사람들의 거주 습관을 이렇게 함부로 추측하지 마. 난 오히려 사람들에게 미움받는 훼방꾼의 수법과 비슷하다고 생각해. 아마도 심연교단의 짓일 거야. 게다가 유적 입구의 원소 봉인도 심연 메이지의 마력 흔적과 비슷해.
봉인인가? 그럼 어떻게 풀지?
이 정도 원소력으로 날 막을 순 없지.
어?
오, 마력을 보여줘. <laughs> 너무 조, 종이장 찢어지듯이. 어, 너무 쉽게 찢, 찢어지는 거 아니야?
들어가자.
우와, 이게 바로 근무 중인 리사 씨인가?
번개로 찢어버렸다. 도난당한 책 찾기. 도전 시작.
여기 의외로 넓네. 저, 정말 계속 더 안으로 들어갈 거야?
책을 빌리면 돌려줘야지.
오케이.
누구든 예외는 없어.
점프! 타이밍 좋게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어, 잠깐만. 올라가, 어, 올라갈 수 있겠지? 어, 어, 오케이. 됐다. 어, 아슬아슬했어. 다음에는 이쪽이다. 아, 이번엔 세로로 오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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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세이프한 건가? 뭡니까? 여기 뚫고 가지 못한 사람도 있나요? 너무 쉽잖아. 막혔어? 막다른 길인가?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여기 뭐가 있나? 헉, 여기 뭐가 있네. 이건 뭐지?
전기 맛 좀 볼래?
전기. 그렇지. 이걸로 문 여나 보다. 아, 정면 돌파 아니야, 원래? <laughs> 여기도 이게 있네. 어머나! 뭐야, 즉사한 거야?
도망치지 말라고.
됐다. 오케이, 오케이.
도망치지 말라고.
에구 에구. 헉, 저기 어떻게 올라가지? 이제 능지를 써야 되는 건가? 아, 윈드필드 활성화. 오케이.
블리츠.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어, 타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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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아, 이거 뭐냐고. 꽉 채울 때까지 눌러야 돼요? 아, 진짜로? 아, 몰랐어. 다른 거는 그냥 한 번만 클릭해도 되던데. <laughs> 캐릭터마다 조금씩 다르구나. 꼭 채워질 때까지?
이건 벌이야.
된 거야? 아, 이렇게. 아, 맞네.
찌릿찌릿할 거야.
우와. 어머나 정신없어. 이거 뭐야 이게. 아하하, 어디 도망가냐. 어머나.
이건
아, 칠 초 남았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벌이야.
칠 초 남았어. 아, 잠깐만. 아, 도전 실패. 아, 이제, 이제 알겠어. 이제 알겠네요. 헉! 뭐야?
힘들어.
죽었어? <laughs> 가만 안 둬. <laughs> 진짜. 도전 성공.
정말 심연 메이지였네. 리사 씨의 생각이 맞았어.
아, 잠깐만, 이거 힘드네. 아, 이거 어떻게 깨지? 얼음 어렵다. 얼음 전기로 할 수 있다고 본 것 같은데.
옥점, 성법회가.
오, 뭐야? 오, 도전 실패. 사용할 수 있는 부활 아이템이 없습니다. 아, 부활도 못하고 어떡하지? <laughs> 일단 해봐. 일단 적응을 해야 되니까. 불로 할까? 불 캐릭터로 할까? 아, 이제 맙소사네 진짜. 노노노노노노노노노. <laughs> 어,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살리러 가야겠다. 비경 나가기. 얼음을 뭘로 깨야 할까요? 얼음 캐릭터에 현실이랑 별반 다를 거 없다고요? 얼음인, 얼음이면 망치로 때리면 되지. <laughs> 패드로 하는 유저 처음 본다고요? <laughs> 아, 진짜요? 화살을, 화살, 패드로 화살이 조금 힘드네요. 근데 적응되면 또 누구는 괜찮다고 하던데.
아이,
우리 스태미나 올리자. 전부 공양. 오, 모험 등급 십육. 패드 어떤 거 쓰냐고요? 아, 이거 어제까지 이거 욕하면서 썼는데 이거 블루투스 너무 잘 끊겨가지고. 이거 엑스박스 패드 제가 샀는데 이게 무선이란 말이에요? 근데 거의 한 오 분에 한 번씩 끊겨요. 근데 제가 검색해보니까 이게 와이파이랑 주파수 충돌이 자주 일어난대요. 그래서 지금 유선 손을 꼽아가지고 쓰고 있어요. 유선으로 하면은 괜찮아요. 어제는 마우스로 해서 검지손가락이 부서질 것 같았는데 오늘은 패드로 해서 엄지손가락이 부서질 것 같아. 나는 어제 심각했어. <laughs> 방송하면서 방송 진행이 안 될 정도로 자꾸 끊기니까. 아니, 보는 사람들 얼마나 짜증이 날까 난 그 생각하면서. 아, 아, 나, 나도 짜증나는데 <laughs> 보는 사람 오죽하겠어 막 이러면서 했는데 웃겼구나. 웃겼으면 다행인데. 이, 이, 이 파티로 가보자. 바위로 그냥 때리는 거지. 아, 노엘로는 한 번도 못 싸워봤는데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 시련.
복수할 거야 내가. 진짜 복수할, 복수할 거야.
전기 맛 좀 볼래? 이건
어, 됐다. 조그매졌어. 됐다 됐다. 얘 조그매지면은 진짜 힘 못 쓰더라고. 됐어.
너희들 어떻게 여길 찾은 거지?
가까이 가야 되는 줄 알았어요.
분명 힘들게 숨겼는데.
그냥 빙결 거니까 걔가 <laughs> 걔, 걔가 응, 아, 음.
니놈들이 어디에 숨든 관심 없어. 난 거점을 숨기고 봉인할 시간은 있는데 정말 남이 하는 일을 존중할 줄 모르는 놈.
그렇군. 그 책 때문에.
몬드 같은 곳에도 책 속의 비밀을 알아챈 사람이 있다니.
넌 대체 누구지?
도서관 사서다. 책을 돌려줘.
신분을 숨기려는 건가?
<laughs> 얘 술 취한 거 아니야?
그렇다면 더더욱 책을 돌려줄 수 없지.
<laughs> 왜 이래, 왜 이렇게 춤추고 있어? <laughs> 뭐야, 왜 이래?
그건 그 비밀에 관한 거니까.
그 비밀, 그 비밀이 뭘까요?
뭐, 뭐 하는 거야?
리사의 인내심이 한계에 도달하자 심연 메이지는 의식을 잃었다. <laughs> 어, 어, 엄청 강해.
남의 말을 듣지 않는 녀석은 벌을 좀 받아야지.
그 비밀이 뭔데 대체? 그니까, 어, 그, 그 비밀 듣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정말 귀찮은 일이라니까. 자, 이제 책을 찾아봐.
책 찾자. 책, 책, 책. 책, 책, 책. 오, 뭐야. 밑에 꺼졌어. 어, 상자다. 보상방이었네.
하얀 공주와 여섯 난쟁이. 책 이름을 기억해. 이거 맞지?
맞아. 다행히 책엔 아무런 손상도 없어. 안 그랬으면.
안 그랬으면?
그럼 아마 약제학에서의 성과를 사용하게 되겠지?
우와.
그러고 보니 금서구역의 책이 아니라서 마음 놓고 일반 시민에게 빌려줬는데 내가 한 표기 외에 아무런 이상한 원소 파동도 없어.
그러게. 그냥 평범한 동화책 같잖아.
도서관 사서로서의 번거로운 일은 이미 다 끝났어. 이 책에 관심 있어 보이는데 빌려줄까? 기한은 무기한이야. 널 대여인이 아닌 보관인으로 등록할게. 이건 신뢰할 수 있는 좋은 시민에게만 주어지는 특별 대우라고.
특별 대우라곤 하지만 왜 남에게 귀찮은 일을 떠미는 것처럼 느껴지지?
내가 하는 일에 불만이라도 있는 거야?
<laughs> 아, 아니에요.
응, 역시 현명해. 조수로 옆에 두고 싶네. 그럼 오늘 일은 여기까지 하고 난 먼저 돌아가야겠어. 너도 도서관에 등록하러 오는 걸 잊지 마.
칠백 미터야. 이건 무조건 포탈 타야 돼. 여기, 여기까지, 어제 여기까지 갔었어요. 여기까지. 여기, 원래 여기 처음에 먼저 뚫으려고 했는데 여기가 높은 눈으로 덮인 산이더라고요. 갔다가 그냥 개죽음 당하고 왔지. <laughs> 아, 아직 이 개념을 제가 못 익혀가지고. <laughs> 실시간 레손실문. 아니, 아직 이, 이, 이 레진에 대한 개념을 제가 못 익혔어요. <laughs> 자, 빨리 레진 써달라고? <laughs> 아니, 어떻게 쓰는 거야. 아, 확인 누르면 돼? 창세의 결정이 뭐야? 다들 불편을 호소하기 시작했다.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이템 정보. 아, 이거 어제 읽어봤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더라고. 지맥의 꽃을 활성화시키라는 거잖아, 맞죠? 이게 레진을 소모 안 하면은 뭐 문제가 되나요? 레진 소모를 안 하면 뭐 불이익이 있어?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어, 괜찮아. 괜찮아. 자, 진정하세요. 진정해. 어, 나중에 후회한다고? 아, 진짜로? 어. <laughs> 그래? 나중에 후회해. 이 말을 잘 기억했다가 훗날을 떠올려 보라고요? <laughs> 근데 레진을 매일 먹지는 않잖아요. 아, 매일 레진이 백육십을 주는 건가 보네, 그럼? 아, 팔 분마다 일씩 차요. 뭐, 괜찮네, 뭐. <laughs> 어. 제가 모험 등급 보상 어떻게 받아? 아, 모, 모험가 길드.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모험가 길드였다. 길드가 어디였지? 설마 기억 못 하시나요?
이상은
아니, 어, 아, 미안합니다. 아유, 미안합니다. 아니, 헷갈렸어.
별거 하심?
<laughs> 부분 품에. 아니, 제가 제 머릿속에 그 기억 저장 장치가 그렇게 용량이 크지 않아요. <laughs> 한, 한 몇, 몇 킥. <laughs> 아, 얼마 안 돼. 금방 까먹어. <laughs> 능지처처? 아, 오케이. 플로피 디스크의 저장 레벨이시군. <laughs> 아, 플로피 디스크도 좀 과하죠. 음. <laughs> 삼십 년 전 저장 장치가 <laughs> 과하다니, 당신 대체. 아니, 제가 아, 평소에 오프라인에서 신경 써야 될 게 되게 많아가지고 그 외적으로는 잘 기억을 안 하려고 노력하는 <laughs> 중이에요. 웬만하면 다 메모하고 다 잊어버리고 그런 편이라서 그래요. 인간 문서 파쇄기. <laughs> 처음에는 진짜 뭐가 뭔지 몰라가지고 뇌가 지금 터질 것 같아. 그냥 천천히 합시다. 우리는 아직 시간이 많잖아요. 천천히 해.
응? 돌아왔구나. 책의 보관 수속은 이미 마쳤어.
고마워. 하지만 뭔가 잊은 것 같은 느낌이...
사례금!
<laughs> 욕심이 많네.
돈 줘야지. 내가 책 찾아줬잖아.
아, 저기 선반 위에 있는 게 바로 티바트 유람 가이드잖아. 여러 권이 있는 것 같아.
사실 티바트 유람 가이드는 정기 간행물이야. 정식 컬렉션도 아니고.
아, 응?
한 권 가져가. 오늘 내 조수로서 활약한 보상이야. 네가 같이 다녀줘서 귀찮은 일도 그렇게 지루하진 않았어.
그러니까 티바트 유람 가이드는 그냥 우리를 부려먹기 위한 미끼였던 건가?
그나저나 성 밖을 나가서 지하 유적으로 책을 찾으러 간 건 정말 예상치 못한 상황이었어. 사건
우와, 리사 언니가 특별히 준비한 거야?
어어.
다음번에 나갈 때 줄까 했는데 됐어. 다음 일은 다음에 얘기하자. 기대하라고.
그래? 여러분들은 얼마 정도 가지고 계신데요? 돈 말이야, 돈. 모라. 칠, 뭐라고요? 칠천만 모라를 가지고 계신다고?
뭐야? 단위가 왜 그래? <laughs> 아니, 아니.